저는 이번에 두 번째 혹은 세 번째 지원을 했는데요. 불합격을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이런 친구들은 극단적으로 두 가지 유형으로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너무 많은 정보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정보가 없다. 너무 독고다이다. 이게 두 번째나 세 번째로 도전이 지속될수록 내가 뭐가 문제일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주변에 있는 현직이나 뭐 항공과 같은 경우에는 재학하는 친구들에게 막 물어봐요. 너는 어떻게 해서 합격했어? 어떤 노하우로 합격했니? 막 물어보고 그 친구들의 답변을 이렇게 다 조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나는 한나래인데 한나래 예비 승무원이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발전을 한 게 아니라 나는 한나래지만 이 땡땡 승무원이 되려고 노력을 한다거나 아니면 혹은 뭐 김땡땡 승무원이 되려고 노력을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와는 좀 맞지 않는 답변 혹은 나와는 맞지 않는 미소 방법, 나와는 조금 맞지 않는 어떤 보이스를 좀 이렇게 막 흡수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던 분들은 사실은 그렇게 좋은 결과를 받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너무 아무런 정보가 없는 친구들이에요. 내가 이때까지 이런 방법들을 했지만 이거는 다 잘못된 방법인 거야 라고 하면서 그 반대로 하는 사람들. 사실은 저번에 떨어진 이유가 뭔가가 조금 부족하거나 방향이 잘못돼서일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극단적으로 싹 이제 없애버리고 다 반대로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면접의 기본적인 기준들을 약간 무시를 한다거나 아니면 승무원이 되기 위해 있어야 되는 그런 자질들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뭔가 튀려고만 한다거나 그런 경우, 너무 이제 나의 고집만, 나의 세계만 보여주려고 노력을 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셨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